오늘은 구룡투 게임에 대한 것을 해보겠습니다. 을 열면 이런 게임판이 나옵니다. 게임판 밑에는 열여덟 개의 어, 말이 들어 있습니다. 청색과 빨간색의 말이 들어 있습니다. 구룡투는 아홉 번의 수싸움의 대결입니다. 시작 버튼을 눌러 전원을 켭니다.
구룡투 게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선공 플레이어를 결정하셨다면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블루 플레이어입니다. 다음 라운드는 블루 플레이어 선공으로 시작합니다. 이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타일을 올려놨을 때 어느 어, 숫자가 이긴 팀을 설정을 해줍니다. 하나의 포인트는 여기 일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일을 놓고 상대방의 구라는 숫자를 넣으면 구가 더 크지만 이 게임에서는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블루 플레이어입니다. 다음 라운드는 블루 플레이어 선공으로 시작합니다.
아,
삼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일이 이겨서 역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이제 게임의 실제를 보겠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레드 플레이어입니다. 다음 라운드는 레드 플레이어 선공으로 시작합니다. 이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블루 플레이어입니다. 다음 라운드는 블루 플레이어 선공으로 시작합니다. 삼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블루 플레이어입니다.
오.
다음 라운드는 블루 플레이어 선공으로 시작합니다. 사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레드 플레이어입니다. 다음 라운드는 레드 플레이어 선공으로 시작합니다. 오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블루 플레이어입니다. 다음 라운드는 블루 플레이어 선공으로 시작합니다. 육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레드 플레이어입니다. 다음 라운드는 레드 플레이어 선공으로 시작합니다. 칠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이번 라운드는 무승부입니다. 다음 라운드는 레드 플레이어 선공으로 시작합니다.
<laughs>
팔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레드 플레이어입니다.
아,
다음 라운드는 레드 플레이어 선공으로 시작합니다. 구 라운드를 이번 대결의 모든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이번 대결은 무승부입니다.
에잉?
라운드 테이블 위에 타일을 모두 공개하여 서로의 타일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 넷, 다섯. 아, 구를 먼저 썼어요?
육이에요, 육.
이를 그렇게 먼저 쓰냐? 포인트를?
아니, 본인도 구 번 쓰셨잖아. <laughs> 뭘 새삼스럽게.
무승부. 한 판 더!